The Eastern country of manners, Korea. The home of the true tradition, Andong. And there was the infamous Rude Brothers.
야, 오리 터진다. 오리 터져.
이게 오리야?
이 현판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.
그럼 이거 얼마 정도 할까?
목판도 없어져 지금도.
에휴, 저 약골.
너 사수할 때 나 한 번에 대학 갔다고 두들겨 패가지고 나 그때 잠깐 죽었어.
내가?
너 지금 청문회 나왔냐? 기억이 계속 안 나?
동의서만 받아오면은 독일 지사장 자리도 약속하고.
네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치디? 형한테 그렇게 막대하라고?
야! 뭐야?
뭐 부딪혔지?
기스날 뻔했잖아요.
원래 또라이야.
이거 비밀인데 여기가 틀림없어요.
진짜 이 집에 있다는 거지. 조금 먹고?
비밀로 해주세요.
어, 깜짝이야.
좀 더워요.
아니, 지금 영하 십 도인데.
아유, 쫄보.
다리 치워라. 다리 치우라고! 야, 사람 얼굴에다 다리를.